여기 들어가려고.
네, 둘째 날 입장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.
입장줄입니다. 이쪽으로 넓게 넓게 멈추지 말고 쭉 들어와 주세요.
입장 게이트인데 왜?
안쪽으로 이동해 주세요.
아니, 나 저기 만나고 와야 되는데.
콘서트장 내부에도 화장실이 많이
저쪽에도 들어갈 수 있는 거 아니야?
어?
여긴 뒤쪽이야.
내부 콘서트장 화장실을 이용하시는 걸 추천합니다.
이쪽으로 가면 돼.
3번 홀을 통해서 입장을 해보고자 합니다. 확실히 어제보다는 줄이 많이 준 것 같아요.
저희 화장실은 공연장 내부에도 있어서 입장하시고 나서도 이용 가능하세요.
아예 안 들어가셨어요?
저희 티켓 있으신 분들은 안쪽 줄에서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. 안쪽으로 쭉 이동해주세요. 저희 화장실은 공연장 내부에도 많이 있어서 입장하시고 나서도 빠르게 이용 가능하세요.
너 먼저 들어가. 먼저 들어가.
네, 어디야,
목소리가 6요. 6구역.
어제 내가 6구역 앉았잖아.
저희 화장실은 공연장 내부에도 있어서
네, 많아요. 6구역이시면은 첫 번째 줄이신데 여기로 쭉 가셔가지고 왼쪽으로 가시면 돼요.
쭉 가세요?
네, 맞습니다.
자리 한 대 도와드릴까요?
택시한테 말도 안 하고 지가 다 사놓고
가셔서 왼쪽으로.
그래도 말을 잘 먹지?
나중에 연락. 만날 수가 없어요. 고맙네. 아니야, 말이라도 너무 고마운데 여기 와서 만나기 쉽지 않아.